이천십오 년 일본 히메지 등산객 실종 사건. 이천십오 년 시월 일본 효고현 히메지에서 등산을 하던 세 명의 남성이 산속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했다. 실종된 이들은 사십 대 중반의 회사원들로 주말을 맞아 등산을 하러 갔다가 연락이 끊겼다. 가족들은 경찰에 신고했고 헬리콥터와 수색견까지 동원해 광범위한 수색이 진행되었지만 실종자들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다. 놀라운 점은 경찰이 실종자들의 휴대전화 신호를 추적한 결과 그들의 마지막 위치가 해발 천 미터 부근에서 갑자기 끊겼다는 것이었다. 이 지역은 등산로와 가까운 곳이었기 때문에 조난 가능성이 낮았지만 어떠한 흔적도 남기지 않고 사라졌다는 점이 의문을 자아냈다. 이후 이 지역을 탐사하던 탐험가가 실종자들의 마지막 위치 근처에서 정체불명의 금속 조각을 발견했다. 이 조각은 현대적인 기술로 제작된 것 같지 않았으며 어떤 금속 성분인지 분석이 어려웠다. 전문가들은 이 조각이 실종 사건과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았지만 정체를 밝혀내지 못했다. 이후 추가 실종자는 발생하지 않았으며 이 사건은 일본에서 가장 기이한 실종 사건 중 하나로 남아있다.